예를 들어서 월 소득이 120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최저생계비 116만 원 빼고 4만 원만 내겠습니다 하면 법원에서 인정을 해줄까요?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을 하려면 고정적인 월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개인회생은 고정적인 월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뺀 나머지 금액을 매달 변제해 나가는 제도입니다. 먼저 최저생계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기준 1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116만 6,887원입니다. 2인 가구는 195만 6,051원이고 3인 가구는 251만 6,821원입니다. 4인 가구는 307만 2,648원입니다. 최저생계비 구체적인 금액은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드릴 때 편의를 위해서 1인 가구 기준 최저생계비를 166만 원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변제율의 관점이고 두 번째는 청산가치의 관점입니다. 먼저 변제율의 관점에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저생계비 말씀드렸는데요. 문제는 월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제외하였을 때 법원에 내야 하는 변제금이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월소득이 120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최저생계비 116만 원 빼고 4만 원만 내겠습니다 하면 법원에서 인정을 해줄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인정받기는 어렵겠죠. 변제율이 어느 정도 나와 주어야 하는 겁니다. 법에 최소 변제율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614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법에서는 개인회생 채권의 총 금액이 5천만 원 미만이면 총 금액의 5%, 5천만 원 이상이면 3%에 100만 원을 더한 금액 이상은 변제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총 채무액이 4천만 원일 경우 4천만 원의 5%는 200만 원이 될 것이고 이 금액을 36개월로 나누면 월 6만 원 정도가 최소 변제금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법에서 정해진 정말 최소한의 금액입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예를 들어서 경제활동을 하기 어렵다거나 여러 사정으로 월소득이 낮은 직장을 다닐 수밖에 없는 사정이 인정된다면 모를까, 실무에서는 통상 이보다 더 많은 변제율을 요구합니다.
그럼 실무에서 변제율은 몇 프로 이상이 되어야 하냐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이건 정말 case by case입니다. 사안에 따라 정말 다릅니다. 5% 이상이라면 사실상 회생위원님과 판사님만 설득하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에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사무실의 역량이 드러나는 겁니다. 법원에서는 보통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합니다. 최저임금 이상의 소득이 있다면 변제율을 가지고 크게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만 나와주면 인가를 해줍니다. 문제는 월 소득이 최저임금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 최저임금을 충족하지 못하는 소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정을 소명하면 됩니다. 이러한 경우는 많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 배달일 하시는 분들, 일용직 근로자들, 프리랜서 분들 등 종종 있는 경우이고, 최저임금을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자, 이제 다시 월소득이 120만 원이신 분으로 돌아가 봅시다. 일단 이분의 경우 월소득이 120만 원일 수밖에 없는 점에 대해서 법원에서 인정을 했다고 합시다. 그리고 월 4만 원만 변제하면 법에서 정해진 최소 5%의 변제율은 충족시킨다고 합시다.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실무에서는 통상 5%보다는 더 많은 변제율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방법은 생계비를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최저 생계비가 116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월 4만 원만 변제하면 변제율이 너무 낮으니 생계비는 100만 원으로 하고 20만 원을 매달 변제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채무가 더 많다면 생계비를 80만 원 또는 90만 원으로 줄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을 해봤을 때 월 생계비를 80만 원 이하로 하라고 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법원에서 볼 때도 현실성이 있어야 하니까요. 보통은 생계비를 100만 원까지는 인정해 주는 편이고, 사정이 인정되면 80에서 90만 원까지는 인정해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변제율의 관점에서 월소득에서 생계비를 빼고 법원에 내는 변제금의 총금액이 총채무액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는 나와주어야 합니다. 통상의 경우에는 생계비를 116만 원으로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고, 월소득이 적을 경우에는 생계비를 80에서 90만 원 선까지는 인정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했을 때 법에서 규정된 이론상으로는 총 채무액의 5% 이상을 갚으면 되는데, 실무에서는 이보다 더 높은 퍼센테이지를 요구한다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청산가치의 관점입니다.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은 다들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채무자가 개인회생 기간 동안 변제한 총 금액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더 많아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월소득 120만 원의 예로 돌아가 봅시다. 이분이 판사님을 잘 설득해서 생계비를 100만 원으로 인정받고 매달 20만 원을 변제한다고 가정합시다. 20만 원이면 36개월 동안 720만 원을 갚는 겁니다. 그런데 이분이 재산이 있는 겁니다. 재산이 720만 원을 넘으면 월 변제금 20만 원은 안 됩니다. 그러면 생계비를 90만 원으로 줄이고 변제금을 30만 원으로 늘려서 36개월 동안 변제하는 총 금액이 청산가치보다 많도록 하거나, 아니면 월 20만 원으로 하면서 변제기간을 60개월로 늘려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생계비를 줄이고 변제기간을 늘려도 총 변제금이 청산가치를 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분은 개인회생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월소득을 높이거나 청산가치를 줄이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개인회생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개인회생은 이렇게 변제율과 청산가치라는 두 개의 관점에서 나의 월소득으로 개인회생이 가능한지를 판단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채무자에게 유리한 방향이 나옵니다. 당연히 변제율을 낮추는 것이 채무자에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변제율을 낮춘다는 말은 인정받는 생계비를 늘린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저희는 생계비를 늘려서 변제율을 낮추고자 노력하는 겁니다. 또 청산가치를 줄이는 것이 채무자에게 유리합니다. 청산가치를 줄이면 내가 갚아야 하는 월 변제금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저희는 역시 청산가치를 줄이고자 노력하는 겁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좀 복잡한 내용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쉽도록 분리를 해서 두 개의 관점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고려됩니다. 결론은 일단 최저생계비 이상의 월소득이 있다면 본인에게 재산이 많지 않은 이상은 개인회생이 가능한 경우가 더 많으니까요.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